안녕하세요. 무주 반딧불 시장입니다. 오늘 연휴 장날이고, 아, 그래서 차가 아침부터 이렇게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대체적으로 어, 아, 모종, 고추, 뭐, 어, 여러 가지 뭐 잔대 이런 몸에 좋은 이런 모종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제일 많이 나온 게 고추 모종입니다. 고추 모종 한 세 개, 네 개씩만 심으시도 한 가정에 이렇게 다 이렇게 반찬이나 모든 음식에 맛있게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청양고추를 한 네 주 심으시면 좋습니다. 오늘 모종과 함께 자연산 산나물이 어떤 종류가 나오는지 그걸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딧불 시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묘목들은 대체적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 이제 고추모종, 고추모종이 제일 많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디 있더니 얼마 그려?
땅콩도 나왔고 각종 없는 모종 없이 고구마, 고구마 이제 고구마 또 철돼도 고구마 저 줄, 고구마 튜브도 많이 나왔습니다. 땅콩 칠십이 개짜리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만 오천 원 받고 있습니다. 이제 뻥튀기 가게도 어, 요쯤 정도 되면 이제 이렇게 각종 모종들을 많이 가지고 나옵니다. 거시기 붕어빵도 많이 꾸는겨?
아니요, 오늘 아이고 많이 꾸냐고 이렇게 터졌잖아.
<laughs>
우리 아들이 찍어서 우리 서울서.
아, 예, 예쁘지 않네? 예, 안 먹어.
드실 때 먹어봐. 아, 너 받아.
아직 못 먹어. 고, <laughs> 고래 입으로 가라고 그랬어? 이 진짜.
어, 안 먹은 게.
아니, 붕어빵이 왜 이렇게 노린노린하는 게 예쁘게 뭐 맛있게 구워야지. 자, 취나물도 나왔고 가죽, 온나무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아, 햇감자, 햇감자도 이렇게 예쁘게 다 뽀얀 햇감자도 나오고, 생강, 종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오고 더덕스버트, 도라지 이렇게 예, 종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 심으시면 이 년 정도 되면 겨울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양력이고 해서, 어?
안 줘? 안 줘? 더 줘. 오늘 얘기해, 이제. 거기, 아씨, 일단 끄고. 자, 가지도 나오고, 오이도 나오고, 오이도 좀 이제 내리네요. 내리고, 당근. 당근도 이렇게 둘러에 네 개, 오천 원. 햇양파, 대파 모종, 대파 모종 났습니다. 대파 모종 요거 심으시면, 아, 겨울에, 예, 김장하실 때, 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두 개만 갖다 심어도. 예, 생선도 싱싱하게 나왔습니다. 아, 요즘 뭐, 갈치도 비싸고, 갈치 그거 어떻게 했는지. 한 마리 만 원. 아, 좋네요. 야, 고등어, 싱싱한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두 마리 만 원. 요즘 갑오징어는 얼마씩이야, 한 마리? 한 마리 만 오천 원. 대짜. 아, 대짜, 중짜 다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무도 많이 나왔고 점점 갈수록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크게 나옵니다.
인터넷으로
조그마한, 에? 얼마에, 얼마에 판다고?
왜냐면
자, 꽃이 있습니다. 업무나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 책상 위에다가 꽃 하나 딱 두 개 정도 올려놓으시면 꽃향이 좋고, 아, 목단, 목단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니까 모르는 꽃, 모르는 꽃 책상 위에도 있고, 얘는 뭔 꽃인지 이렇게 쭉쭉 올라온 게?
목단이요. 가자니아요, 가자니아.
가자니야?
너무 이뻐요, 가자니아가.
아, 그래요.
유명한 빛이요.
그거 뭔 나무 그게?
저기 고강나무예요.
조각나무인데 옷이 그냥 다 따라가.
나, 나, 나도 고광나무 두 개나 있어.
근데 오, 이 오빠 샀어, 조금.
작년에 산 것도 있고.
에?
고광나무 이거래 얼마씩 팔아?
아유, 비싸게 나왔더라고. 삼만 원.
언니네는 이거 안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고광나무는 꽃 하나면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얘 저기요, 만병초.
원래 안 씻을 적에는 이게 이만 오천 원이 십 킬로인데 얘는 이게 만 오천 원 키로.
만병초는 모든 잡곡 다 팝니다. 아, 잡곡도 팔고 모종도 팔고 다 팝니다. 시장에 오면 호빵도 드시고 찐빵도 드시고 호떡도 드시고 하나씩 손에 들고 아, 드시면서 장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무슨 고구마요? 고구마 종자
몰라요, 뭔가 나도.
몰라?
누가 왜 데리고 갔어?
저 환자겠네. 아이씨, 내가 이거 옷 먹고 옷 올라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아이, 약을 먹고 먹어야지.
아니, 내가 옷 안 올라왔는데 면역력이, 면역력이 떨어진단가?
들기름 한, 한 끼 먹고 계란 하나 먹고 한 숟갈 먹고 먹어 먹어. 한 단지 먹어버려 그냥.
에? 뭘 먹어? 들기름?
한 숟갈 먹고 한 숟갈이 아니라 한 단지 먹고 계란 하나 먹고.
아이씨, 이거 먹고 사타구니 가려워갖고 죽는 줄 알았어. 자, 땅두릅. 아, 다, 다 끝났는데, 그래도 땅두릅 나오네.
예쁜 만두도 어, 없어.
에.
저 땅속에 공동으로 다 하는 데가 하나도 없어. 근데 우리 밭에 조금씩 있는.
여기, 여기 얼만데?
많아.
어? 만 원?
응, 없는데 어디 좀 많아.
이 큰 것은? 큰 것도, <laughs> 큰 것도 만 원이요? 두릅은 어디서 여기까지 해서 조금 올라온 거 숨 뜯어 갖고 왔네?
네.
에.
저냉경서 이제 저기 따서 저 위에까지 나와.
에.
아이 가져올 거는 보고 장인은 와야 되겠고.
아니, 뭐, 아니, 포고버섯은 안 자라?
응, 장인은 와야 되겠고.
아, 맨날 포고버섯 저 겨울 때까지 갖고 오더니 어떻게 포고버섯은 안 나와?
그 아줌마가 팔아갖고 힘들어서 못 하겠어. 내가 이 아, 뽑는 거 말고. 정기권 팔아주면 이 아줌마가 장사가 이제.
녹두는 이거, 만 원.
이건 따고 다른 거 다 따야 되잖아.
예. 파도 깨끗이 따듬고 오징어 한 마리 사다가 파 부친 게 딱 드시면, 아, 맛있습니다. 어떻게 자꾸 주네? 가지수가?
그때 많이 터져서
가지수가 줄어.
너무 아프고.
마늘종지는 펼쳐놓고 어디 가고 없네. 마늘종지 한 바가지 얼마요? 오천 원. 자, 이건 뭔 고추 이거? 청양고추? 청양고추 이거 한 바가지 얼마네? 오천 원. 이따 보셔야 되네.
청양고추 오천 원. 아, 둘, 넷, 여섯, 여덟. 아, 이 집에 오이가 쌉니다. 여덟 개 오천 원. 다른 데는 여섯 개 오천 원도 있고, 다섯, 다섯 개 오천 원도 있던구만. 예. 여섯 개 오천 원. 뻥튀기 뻥뻥, 뻥튀기도 있습니다. 생선도 있습니다. 자, 햇양파도 나왔고, 해남 마늘종지도 나왔고, 마늘종지 여기는 이천 원 써갑니다. 깡통에 볶아서. 아, 해남 마늘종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왜 장사는 안 하고 이렇게 마시를 살살 다닙니까? <laughs> 땅두릅이 그냥, 아, 채치기만 하네, 채치기만 하냐. 누구 저 팰라고 그랬어?
연이 땅 속에 있습니다. 땅 부드러워서 연이야.
곰치. 곰치도 있습니다. 자, 사십시오, 사십시오. 자, 더덕, 더덕도 콩콩 찌서 구워서 드시고. 어? 왜 판매하는 게 이렇게 없어? <laughs>
튀어나와. 아, 아저씨 어디 갔지?
돌미나리, 아주 작은 돌미나리 있습니다.
저 아줌마, 언니, 도우미 아줌마 어디 갔는데? 어, 어. 아, 우리, 우리, 우리 장본이라고.
자, 과일도 쌉니다. 과일. 옷순도 나왔습니다. 옷순. 옷순 드실 때 옷 올른 사람은 꼭 약을 드시고 드십시오. 옷순 먹고 생고생을 했습니다, 제가. 자, 백도라지서부터 엄나무서부터 다 있습니다. 수박 말만 잘하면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인데 말만 잘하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저분은 말만 잘하면 돈 세일해 줍니다.
많어. 얼굴 다 먹어.
자, 두드리 보고 가져가지고 꺾어지는 거 보고 가시가지고 다양하게 가져가십시오. 콩나물 다 있습니다.
아니야, 오늘은 끝난 거 왔어. 이제 내일 가야. 어. 내일 가.
빨리빨리 와서 더덕순 사가십시오. 더덕순 이거 밥 비벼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향도 좋고. 더덕의 모든 좋은 것은 지금 이 더덕순에 다 빨아 올리서 더덕입니다. 요거 아무리 전국에 다녀봐도 더덕순 파는 데 없습니다. 더덕 농사 짓는 사람만 먹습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비빔밥 한번 드셔보시고 깜짝 놀라시면 맛있습니다. 자, 참옷나무 한 오십 년 이상 자연산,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이것은 아, 약간 다리면 신맛이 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씻다고 착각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밭둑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면이 거칠지 않잖아요. 매끄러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 아, 요 자연산 참옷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위가 안 좋으신 분들 잘 드십시오. 엄나무, 아, 제피나무, 제피나무는 돼지고기 이렇게 삶고 그럴 때 제피나무 넣으면 아주 좋습니다. 새벽개미 매장, 단, 아, 달리파, 총각, 총각 건어물 와서 멸치도 사시고 이것저것 사십시오. 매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매장은 모든 약수는 다 있습니다. 택배도 다 가능합니다. 아, 원하시는 것, 여러분들이 또 몸이 불편하거나 아픈데 아, 약수로 뭐 드시려고 하는 분들 말씀만 하시면 택배로 즉시 발송합니다. 아, 이게 천마 십오 년 된 거 말통입니다. 천마 한번 꼭 이렇게 십오 년 된 거 아침대로 한 잔 드시면 뇌졸중도 치료된다는 게 천마입니다. 도라지집, 요즘 뭐 날씨가 오락가락하니까 감기도 한 번씩 들고 그렇게 하는데 요거 딱 드시면 약 드시지 마시고 건강합니다. 혼나도 저리 가랍니다. 요거 드시면 일곱 가지 약재로 잘 달인 겁니다. 천마지, 어, 내가 예방 차원에서 내 이런 부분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완수풀, 완수풀 요거 샘풀 아주 좋은 거니까 아침 저녁으로 꼭 이렇게 한두 개씩 한번 드십시오. 오늘 반딧불 시장 전체적으로 돌아다니니까 아, 여전히 뭐 고추모종 또 이런 종류뿐이 없습니다. 특별한 거 없습니다. 여러분 가까이 있는 전통시장에 한번 가셔서 이렇게 자연산 이렇게 나물 정도 사서 드셔보시고, 또 관광차 무조 오시다면 무주에서 한번 여러분 시장을 한번 구경하시고 그리고 한번 올라가십시오.